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과 맛을 모두 잡은 누룽지 시리얼 만들기를 보여드릴게요. 누룽지의 구수함과 고소함이 우유와 만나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는 레시피입니다. 소화가 잘 안되거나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에게도 추천하는 건강한 한 끼 식사입니다. 우선 적당량의 누룽지를 냄비에 넣고 물을 누룽지의 세 배가량 부어줍니다. 그리고 냄비 뚜껑 대신 냄비에 알맞는 금속 재질 접시를 올리고 계란을 넣은 다음 냄비 뚜껑으로 닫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누룽지가 끓을 동안 계란도 익게 되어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지요. 약 십 분 정도 경과하면 누룽지도 다 끓게 되고 계란도 완숙이 됩니다. 다음으로 계란 접시를 내리고 냄비에서 누룽지만 건져냅니다. 숭늉은 보온병에 넣어 건강음료로 마실 수 있습니다. 계란과 누룽지로 시리얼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누룽지에 우유를 부어줍니다. 누룽지와 우유는 궁합이 잘 맞고 계란까지 곁들여 영양 만점이 됩니다. 누룽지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소화기 건강. 누룽지의 덱스트린 성분은 소화를 돕고 위장을 보호하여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에 효과적입니다. 면역력 강화. 누룽지의 풍부한 비타민과 미네랄은 면역력을 높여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다이어트 효과. 낮은 칼로리와 높은 포만감으로 다이어트 식단으로 적합하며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피부 건강. 누룽지의 항산화 성분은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맑고 투명한 피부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도 오래살기동호회 채널을 찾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클릭으로 응원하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개발하여 보답하겠습니다. 늘 고맙습니다.